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교육강사 섭외 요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동료로 교육강사 섭외하기 원하시는 경우도 있고, 또는 강사 섭외를 신청하는 또 여러 가지 신청자들 중에는 선생님들이 어떤 기관에 소속되어 있는데 내가 직접 이 강의를 하는 것보다는 그 동료 중에 어떤 전문가를 섭외해서 이 안전한 대화 워크샵을 진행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교육강사 섭외 요 메뉴에 들어오셔서 신청하기를 누르시면은 선생님들이 그 필요하신 정보를 이제 입력을 하시고 나서 그 저희한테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이수한 교육 강사들 중에서 이제 강의로 연결해 드리는 과정을 지원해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가 직접 하기는 조금 부담스럽거나 아니면은 그 본인이 하더라도 뭐 같이 진행을 하기를 원하는 전문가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면 이 교육강사 섭외란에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저희가 연결해 드리는 방법으로 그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.